17일째입니다. 이 상추는 많이 컸죠. 앞전에 하나 안 뽑았던 거 상추 많이 컸습니다. 상추는 대체로 다 많이 컸습니다. 신기하네요. 처음 심어봤는데 상추 그리고 고추도 키가 좀 많이 컸습니다. 상추는 많이 컸죠. 근데 가지는 잎이 이렇게 좀 시든 것 같아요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 고추는 좀 키가 좀 많이 안 자랐고요. 상추는 대체로 양호합니다. 저 뒤에 파들도 보이시죠? 또 많이 자라고, 이 방울토마토인데 또 좀 별로 잘 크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호박은 좀 크고 있고요. 요번에 씨앗을 뿌렸는데 싹이 조금씩 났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싹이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